한호너. 예전에 비해서 아직 90이 안 된 분들이 좀 숫자가 늘어난 느낌이에요. 괜히. 스타트 잠깐 안 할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100렙 미만이 많이, 아니, 그 90렙 미만이 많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늘었어요. 그동안 저보다 높은 사람이 많았었는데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왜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타격을 좀 빨리 가야겠네요. 타격을 조금만 더 빨리 찍고 운용해야겠어요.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자원 빡빡하겠다 또. 미리 하나 더 지어두자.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자, 일단 저거 미리 깨두고 그동안 저는 테크를 올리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서 자원 남을 때마다 갈레온 지어주고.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가면 안 돼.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잠깐 두고. 이제 좀 있으면 가스 100원 되겠다. 100원 되는 대로 아머리 붙여주고, 제 미네랄 15개 유지하면서 가스 더 붙여줄게요. 자, 갈리온 바로 하나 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도 하나.
자, 갈레온 두 개로 끝낼 수 있겠지? 조금씩 가볼게요.
그러고 말고.
상대는 테란이.
그래서 좋아. 많이 상대해봤어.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하나 더 깔아주고 사령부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추가 이득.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자, 이제 정리해주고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발작이요.
트럭 넣고 사령부 빼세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자, 그러면 전 이제부터 타격 플랫폼을 건설하겠습니다. 서플 하나 더 지어주고 이거 곧 완성되니까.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그 다음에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자, 타격 플랫폼 계속 융합로 업그레이드, 융합로에 있는 그 전투기 업그레이드까지 한꺼번에 해줘야 되니까 빠르게 올리겠습니다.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갈리온 마지막 하나. 타격 플랫폼 7개째, 8개. 지금 더 하려면 시간 좀 걸리겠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일꾼 좀 옮겨주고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9개, 하나만 더. 근데 이것도 해야 되는데. 네, 이 팜탄도 연구. 아, 참 빡빡하네.
음? 가는 중이야.
자, 건설 나머지는 붙여주고 위로 가자. 너도 위로. 하나는 건설 다 했네. 올라가자. 세 개째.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도발적이야.
이제 가자. 갈리언 5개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단 사신이 없더라도. 탄두 연구.
그래서?
내 트럭 가져와라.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 빈 거 다시 깔아주고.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밑으로
방제 경로 설정.
타격. 하나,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체력이 세졌어.
괜찮아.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뭐야, 언제 들어왔어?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땅 거미줄에 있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빠른 후퇴.
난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야, 저거 다 뚫고 이렇게 한다고?
아직 두 구역에 트럭을 갖다 놓아야 합니다.
자, 사신.
저 정도면 눈 감고도 날릴 수 있겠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자원이 남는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하나, 둘, 셋.
구조물 하나가 통제 불능 상태입니다. 트럭은 어디 있습니까?
저거 안 가주네. 사신 나오고 있으니까 같이 올라갈게요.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일단은 여기 천천히 밀어도 되니까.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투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아이고, 트럭 너무 빨리 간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없다. 또 6개 짓고 있으니까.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목표 하나 끝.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자, 공방은 계속 돌아가고 있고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더 깔아줘야겠다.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시야 봐가면서 추가로.
정밀 타격 개시. 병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서 여기로 트럭을 한 대 몰고 오십시오. 어서요.
어차피 지금 죽는 거는 타격 전투기 기대하면 돼요. 그냥 나옵니다. 아니 저기 트럭은 끌고 가셔야죠. 왜 글로 가. 그리고 글로 갈 필요가 있나? 여기 다 뚫어놨는데.
적이 은폐 중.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자, 함대 소환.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아, 시즈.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아, 너무 많은데. 트럭.
건설로봇들이 정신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아, 해방선! 해방선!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와, 해방선!
폭발 공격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해방선. 아, 토 나온다.
힘내십시오. 딱 한 구역 남았습니다.
이번 건 네 도움이 필요하겠어, 미라.
트럭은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아, 해방선. <laughs> 해방선. 아, 몇 개 잡힌 거야? 18개 이상? 최소? ladder 당한 줄 알았네, 무슨, 씨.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아, 진짜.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보너스 목표 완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지금이다. 타격하라.
있는 것까지 날릴 순 없지.
나한테 맡겨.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가스 다시 파가지고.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아유, 물량 봐.
지원자한테 지불하는 건 얼마인지 그냥 쉽게 줄 수 없어.
얘 트럭 왜 이렇게 안 와? 또 넉넉네. 찍어줬는데도 넉넉네, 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자, 계속 밀어 넣어주고. 하나 봉이.
발사. 정밀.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끝났다. 와, 너무 타격이 컸는데 마지막에.
밀격 특전대는 오늘을 통탈할 겁니다.
해방선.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했습니다.
해방선 진짜. 아, 해방선. 와, 진짜 심각하다. 111레벨.